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솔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드로즈 팸 미션, 그 레드 팬미션이고요. 레드 로즈 팸하면 생각나는 색깔로 숙공하기예요. 아, 수공 DIY 만들기인데 제가 모르고 숙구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수공 DIY로 찍고 있어요. 일단은 수공을 접고 올게요. 뭐든지 잘 어울리는 크라프트지로 수공을 접어보겠습니다. 제가 또 때마침 거치대가 고장나가지고 영상을 또 미루다가 이렇게 되었는데, 거치대가 없어도 지금 거치대를 지금 이거가 그 셀카봉 책꽂이 연필꽂이에다가 셀카봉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카메라가 좀 이상한 점은 이해해주세요. 제 거치대 한 개 잃어버리고 한 개는 고장나가지고 지금 당장 거치대가 없거든요. 진짜 이해해주세요. 진짜 제가 영상을 찍고 싶어도 못 찍었습니다. 그리고 내일까지 근데 오늘 찍는 나쁜 어인이죠. 수공을 일단은 접고 올게요. 이렇게 수공을 다 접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doily paper 준비할게요. 이렇게 원형 doily paper 한 개 준비해주었고요. 이제 OPP도 준비해볼게요. doily paper랑 수봉은 이런 큰 사이즈 OPP에 넣어줄 거예요. 제가 이 사이즈 OPP가 별로 없는데 살짝 조금 구겨진 점 이해해주세요. 제가 포장용품 거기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조금 구겨져가지고. 그러면 이제 인컷을 준비해볼게요. 짠! 이렇게 죄송합니다. 로리형지랑 스티커북을 준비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서 여기다가 해줄 거예요. 스티커를 골라볼게요. 제가 고민 중인데 이 인스를 할까 아니면은 제가 빨간 인스가 거의 없거든요. 저는 근데 뭔가 핑크 색깔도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인물 인스는 요 인스로 골랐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 다른 인스들도 붙여줄게요. 글씨 인스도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이걸로 붙여볼까요? 뭘로 붙여줄까요? 이걸로 붙여주겠습니다. 이걸로 붙여줄게요. 이걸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핑크색 꽃 인스도 붙여줄게요. 이런 인스도 좀 잘라서 붙여줄게요. 이거는 차담이지만 제가 로즈 인스, 로즈, 장미 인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다른 로즈 빨간색이랑 장미 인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 비슷한 색으로 대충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은 이해해주세요. 제가 장미 인스가 없어가지고 TMI지만 제가 별섬에도 갈 수 있어요. 새로운 이영지 또 가져올게요. 일단은 제가 인컷을 그냥 다 붙여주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진짜 인스가 별로 없어가지고 진짜 조금밖에 못 넣는데 정말 조금밖에 못 넣어서 살짝 아쉬운데 어쩔 수 없어요. 인스가 이런 색깔 인스도 별로 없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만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인컷 완료했습니다. 마테도 준비를 했습니다. 마테도 했고 그 다음에는 다른 거 준비해볼게요. 부자재들. 제가 마테컷이랑 다시 다른 걸로 감아왔거든요. 마감용도 넣어줬어요. 이렇게 부자재랑 인컷까지 준비를 했어요. 제가 진짜 진짜 너무 팬분들께 미안해요. 너무 못하기도 했고 살짝 조금 너무 부족해가지고 그래도 우리 착한 팸원들은 이해를 해줄 거라고 믿어요. 믿어요. 이렇게 어찌어찌 힘들게 이렇게 인컷까지 다 해서 포장 로즈팸 페미션을 했습니다. 안녕.